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가 열여덟 건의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십팔 일 시청 대회실에서 이천십구 정책 제안 발표 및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경산시의회는 제이백십오 회 임시회를 열어 이천십구 년도 경산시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일반 안건을 심의하고 올해 공식적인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경산시 새마을 지도자 대회가 열렸습니다. 칠백여 회원들이 참여해 올해 사업 성과를 되짚어보고 새마을운동 활성화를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역 대학 교수들로 구성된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가 희망경산을 위한 열여덟 건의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시는 십팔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 이천십구 정책제안 발표 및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정책자문위원회는 팔공산으로 가는 하얀 갓바위 문화예술의 길 조성 등 열린행정, 복지환경, 산업건설, 문화체육 등 네 개 분야 열여덟 건의 정책을 발표했으며 토론회를 통해 사업 실행 가능 여부와 추진 방향에 대한 의견을 타진했습니다. 시는 이번 정책자문위원회에서 제안된 정책들에 대해 해당 부서의 면밀한 검토를 거쳐 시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제팔 기 경산시 정책자문위원회는 네 개 분과의 지역대학 교수 스물네 명으로 구성, 시정 발전을 위한 자문과 정책 건의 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산시의회가 제이백십오 회 임시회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공식 의사일정입니다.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경산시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글로벌 코스메틱 비즈니스 센터 위탁 운영관리 동의안 등 두 건의 안건이 상정 처리됐습니다. 집행부에서 제출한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총 일조 천십육억 원 규모로 일반회계 세출 분야에서 삼백사십억 원이 증액 편성됐습니다. 시의회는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 이십사 일 제이 차 본회의를 통해 예산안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경산시 새마을 지도자대회가 십구 일 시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지역 새마을 지도자 칠백여 명이 참여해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의 새마을운동 추진 성과를 평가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발전해가는 새마을운동의 활성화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특히 이날 새마을운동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새마을문고 경산시 지부 장종화 씨를 비롯한 육십여 회원들이 각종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경산시 새마을회는 무료 급식소 봉사, 숨은 자원 모으기, 행복한 보금자리 만들기 등 다양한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특히 경산시의 젊은 층을 통해 새마을운동의 활기를 불어넣는 와이에스엠유 포럼을 구성 운영해 호평을 얻었습니다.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공비들과 교전 중 순직한 호국영령을 위로하기 위한 제칠십조 기 순직경찰관 추념식이 십구 일 남산 치안센터 앞마당에서 열렸습니다.
고유문 낭독 및 추념사, 헌화 순으로 진행한다.
이날 최홍조 시장, 경찰, 유가족, 주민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해 고유제, 추념사, 헌화 및 분향을 통해 억울하게 희생된 호국영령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남산지서 공비 피습 사건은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당시 박상호 경찰서장, 배인철 경감, 김상희 경사 등 다섯 명이 공비 토벌을 하다 교전 중 사망한 사건으로 지역 주민들이 반공 애국정신을 받들고 후세에 전하기 위해 매년 추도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여성 평생교육 문화강좌인 이천십구 년 경산여성 아카데미가 교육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경산여성대학 수료생 백여 명을 대상으로 지난 삼월부터 운영한 이번 과정은 총 팔 회에 걸친 특강과 영화 감상, 레크레이션 등 다채로운 교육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수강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역의 대표적 여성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경산여성 아카데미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십일 년째 운영되고 있으며 그동안 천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남산면 우검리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마을회관이 신축됐습니다. 십팔 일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우검리 마을회관은 총 사업비 일억 팔천오백만 원을 들여 우검리 백구십사 다시 이 번지에 부지면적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건축면적 백오 점 구삼 제곱미터 규모의 현대식 철근 콘크리트 일 층 건물을 신축됐습니다. 그동안 마을회관이 오래되고 좁아 불편을 겪어왔던 주민들의 애로사항이 해결돼 주민들을 위한 화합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산 내거리에 시민의 화합과 행복을 기원하는 성탄트리가 불을 밝혀 연말연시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과 함께 만나보시죠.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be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let the Christmas party hop. Mistletoe hung where you can see every
경산시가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이천십구 년도 보육정책 관련 지자체 평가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돼 십팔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산시는 싱크홀 현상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노후 하수관로의 결함을 파악하기 위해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하수관로를 대상으로 정밀조사 용역을 실시합니다. 경산시는 대성동 일원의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악취 저감을 위한 로드맵과 종합계획을 수립한다는 계획입니다. 겨울바람에 코끝이 찡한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날씨는 춥지만 따뜻한 사랑 주고받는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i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